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늦은 시간인데 탁송 시작했습니다. 지금 저녁 다섯 시가 조금 넘었고요. 집에서 좀 늦게 들어가서 좀 늦게까지 잤고, 그리고 콜을 좀 고르다가 좀 늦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잡은 콜은 다행히도 당진 내려가는 콜이고 금액은 육만 원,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는데, 아, 한 시간 십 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아니요, 우회전하세요.
일단 톨게이트비도 원래 기사가 내는 게 맞는데 어, 차주께서 하이패스 꼽혀 있으니까 그냥 오라고 하셔가지고 아주 작은 도움이지만 상당한 메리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당진에 도착을 하면 또 좋은 콜들이 이른 시간에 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그게 가장 큰 메리트여가지고 지금 당진을 내려가고 있고, 오늘은 대리 위주로 좀 하게 될 것 같아서 첫 번째 영상을 가면서 중간에 한 번 더 남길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 전에 한마디를 더 하고 싶은데, 자꾸 뭐 댓글 가지고 얘기를 해서 정말 죄송해요. 근데 설명은 해야 되니까, 뭐 기사 장사를 해서 뭐 얼마가 남냐 뭐 자꾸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기사를 모집을 하면 남는 게 있어요. 항상 얘기했고, 저 뭐 무료 봉사한다 이런 얘기 안 해요. 근데 제가 꼭 기사 모집이 아니어도 전화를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궁금해 하시는 거 다 알려드리고, 제가 잠을 쪼개가면서 아니면은 콜을 안 잡아가면서 이렇게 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기사 모집 전화 하루에 한 건 이상 안 와요. 그 한 건도 안 와요. 이틀에 한 건도 안 오고, 최근 들어서는 한 삼 일 정도 동안 한 건밖에 안 했고, 그게 결코 저한테 지금 나중에 되면 모르겠지만 지금 저한테 수익으로 이어져서 이거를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뭐 어떻게 됐든 수익이 되는 건 맞고, 거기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한 적 없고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얘기를 하실 때 조금만 좀 좋게 생각을 해주세요. 저도 이 유튜브가 만약에 잘 돼가지고 뭐 그럴 확률이 희박하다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지만, 나중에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잘 돼서 구독자가 많아지고 시청자가 많아지면 뭐 제가 대리 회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식당을 해가지고 홍보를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뭐 제품을 팔 수 있는 것도 있고, 어떤 쪽으로든 돈이 된다 그러면 <clears throat> 피해를 끼치지 않는 한에서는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경부고속도로 방면 경로 지하철 도로 이용하세요. 이어서 경부고속도로 들어갑니다.
애초부터 목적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었고 수익이 전혀 없다 그랬으면 시작을 안 했을 거예요. 이거를 하고 나서 매출이 줄은 것도 사실이고, 미래를 보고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 분명히 맞지만, 금전적인 부분도 저는 항상 얘기를 해요. 전화가 오시면 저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도와주면, 그럼 그런 얘기 안 합니다. 저는 해달라고도 안 하고 그냥 구독이나 해주고 기사 모집을 하면 나한테도 어느 정도 이득이 있다 이렇게 항상 얘기해드리니까, 그런다고 그게 뭐 몇십만 원 몇만 원 이런 큰 이득이 아니니까 너무 그렇게 안 좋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도로에서 우회전, 고속도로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어저께 픽업을 한번 해드렸어요.
방향
근데 그 서른 살 되신 분이 이만 원을 주시면서 끝까지 이렇게 받아라 받아라 하는데 안 받았어요. 우선은 안 받았고, 기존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돈은 받지 않았어요. 이게 돈을 받는 순간에 유상 운송이 돼서 어, 그런 쪽으로도 좀 안 좋다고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결코 돈을 받고자 시작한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안 했습니다. 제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을 썼지만 그 시간에 콜을 탔으면 돈을 벌었겠죠. 근데 그거보다 더 뿌듯하고 보람된 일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이렇게 제가 먼저 도와주고 도움받고, 도움을 받는 사람이, 받는 거에 익숙한 사람이 도움 주는 것도 쉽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언젠가 오지에 갇혀서 도움받을 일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태워주신 분이 커피를 사주셨어요, 감사하게도. 근데 그거는 제가 맛있게 먹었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중앙 아이씨에서
뭐 그렇게 소소한 부분이란 모를까, 돈을 제가 나중에라도 누굴 태워줄 때 혹시라도 돈에 대해서 걱정을 하거나 얼마를 줘야 되나 이런 생각을 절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방향입니다.
그건 진짜 순전히 제 마음에서 하는 거고, 저 역시도 도움을 받으면 커피 한 잔 정도는 사드릴지 모르지만 저 역시도 돈을 주진 않을 거니까 편하게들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당진 내려가는 중간에 오늘 탁송이 이거밖에 없을 것 같으니까 좀 이야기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킬로미터
일단 당진으로 서둘러서 이동할게요. 네, 이제 좀 있으면 서해대교 들어가고요. 도착 시간까지 삼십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어, 총 시간이 한 시간 십 분인데 조금 땡겨져가지고, 아, 땡겨져서 한 시간 십 분 걸리고요. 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당진에 가서 다음 대리콜을 잡아야 될 텐데, 어, 탁송이 됐던 대리가 됐던 바로 수도권으로 올라오고 싶진 않네요, 솔직히. 뭐, 좀 거쳐가지고 올라오는 게 당진에서 뭐 천안, 아니면 아산, 뭐 이런 쪽으로 거쳐서 올라오는 게 단가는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 또한 제 뜻대로 되지 않겠죠? 뭐 동탄이 됐던 수원이 됐던 단가가 좋다 그러면 또 불나방처럼 잡을 것 같고, 뭐 항상 그렇게 일이 진행이 되니까 오늘도 장담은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되도록이면 콜이 많다고 하면은 좀 거쳐서 올라오는 방향 쪽으로 좀 잡고 싶고요. 그리고 제 얼굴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니죠, 얼굴이 궁금해 한다기보다는 얼굴을 안 까고 하니까 뭐 믿지 마라 이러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 궁금한가요, 제 얼굴이? 대리 유튜브 하는데 얼굴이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사실 안 올렸고, 그리고 무엇보다 살이 좀 쪄가지고 좀 잘생겨지고 나서 올리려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궁금하다고 하시면 올리는 거 관계없어요.
어차피 단톡방에서 사진 다 올려놨고, 그리고 모임도 하고 있고, 제가 뭐 얼굴을 숨기고 유령처럼 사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피터팬님하고 이 인 일주 유튜브를 했을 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얼굴 공개해도 상관없다, 너무 대놓고 하지 말고 그냥 조금 좀 나오는 거 전혀 관계없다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모자이크 처리를 해주셨고, 이 부도 그냥 한 김에 그냥 같이 모자이크 처리를 해달라고 한 것뿐이지, 제가 뭐 숨기고자 해서 숨기는 건 아니니까 참 오지랖인지 관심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관심도 감사는 드려요. 근데 뭐 아무튼 그런 내용이 있으니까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얼굴 공개는 할 거예요. 막 나중에 제가 유튜브가 만약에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잘 되면 얼굴 갖다 박아놓고 장사를 하든지 뭐라든지 할 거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자율주행을 켜놓고 가고 있는데 이게 반자율주행이죠. 이런 기능들이 있는 차량은 사용하면 좋아요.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게 완전히 아니라 반자율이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해서 핸들은 잡고 가셔야 됩니다. 잡지 않으면 소리도 나고 이게 가끔 끼어드는 차를 인식을 못할 때도 있고 하니까 위험해요. 그냥 가면. 그런 부분 참고해서 운전할 때 조금이라도 편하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당진 삼십 분 있으면 도착하니까 거기서 두 번째 콜. 오늘은 그냥 똥촉일지 모르는데 느낌이 좋습니다. 단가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혼자서 하지만 고단가의 매출들, 고단가의 콜들을 타서 좀 좋은 매출이 이어졌으면 좋겠고, 그렇게 만들도록 여-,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당진으로 이동해서 두 번째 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 촉은 틀렸습니다. 어, 콜 없고요. 이십 킬로미터 잡아놨는데 콜이 없습니다. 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당진 시청 쪽인 것 같은데 거기까지 한 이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대기를 해봤는데 역시나 콜은 한 개도 안 뜹니다. 어, 난감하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금 여섯 시 사십 분밖에 안 됐고 어디든 이동할 수 있으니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기다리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천천히 당진 시청 쪽으로 나가면서 콜 있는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멀어요. 그래도 다행히도 오늘은 아직까지 영하권이 아니고 좀 춥기는 하지만 못 버틸 정도가 아니니까 일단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쪽으로 일단 천천히 나가볼게요. 당진에서 정확히 두 시간 기다렸습니다. 지금 단가가 막 오르고 있어요. 이제 가까이 있는 것도 뜨기 시작했고 오르기 시작해서 지금 콜이 한 군데서 세 개씩 불렀기 때문에 이거 조금 오르면 이거를 이동해서 운행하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동해서 당진 시내로 들어가서 다음 콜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게 다 빠지기 전에 하나만 잡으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일단은 당진 시내 쪽으로 이 콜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진 시내 들어왔고요. 제가 무언가를 실수한 것 같습니다. 당진 시내 들어오자마자 그 아산 가는 콜이 육만 원에 떴었는데 그걸 안 눌렀어요. 그리고 뭐 시간을 보고 뭐가 됐든 있겠다 싶었는데 지금 콜이 없습니다. 향남 가는 콜이 칠만 원에 떴는데 그것도 잡았다가 취소가 됐고, 어, 제가 경험이 좀 부족해서 당진에 들어와서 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콜이 많이 떠 있길래 여기는 계속 뜬다는 생각으로 좀 느긋하게 잡았던 게 문제가 됐던 것 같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콜이 없습니다. 콜이. 아, 여기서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좀 조급해졌고 오늘 벌써 열 시가 됐어요. 단가도 십만 원밖에 못했고 일단 올라가는 쪽 콜 있으면 무조건 잡아가지고 단가 보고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조금만 더 대기해 보고요. 다음 콜 잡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아까 당진 쪽에서 콜을 고르다가 이번에도 역시 엉뚱한 곳을 들어왔습니다. 지금 들어온 곳은 대산이라는 곳이고 서산 근처인 것 같아요. 근데 뭐 콜 지금 상황 봤더니 아무것도 없고, 다행히도 도착한 곳이 읍내 비슷한 번화가라고 하는데 보시면 조금씩 이렇게 불빛이 있어요. 뭐 피씨방도 보이고 여기 찜질방도 있다 그러고 저쪽에 호텔, 룸, 클럽 이런 것들이 좀 보이긴 하는데 콜은 없을 거라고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혹시 몰라서 일단 좀 대기를 해볼 거고요. 지금 아 요즘에 콜을 왜 이렇게 타는지 모르겠는데 고단가 콜을 골라 탄다고 타는 게 아직까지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계속 이런 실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육만 원짜리 아산을 갔어야 하는데 하는 후회가 너무 많이 되고 있고, 하지만 못 간 건 못 간 거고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뭐 여기서도 어떻게든 지금 방법을 좀 찾고 싶은데 사실상 여기는 방법이 없어요. 여기서 서산 시내까지 나가려 그러면은 차로 삼십 분을 가야 된다고 하던데 그렇다고 그쪽을 간다고 무조건 올라갈 수 있다는 보장도 없을 것 같고, 어, 지금 좀 난감합니다. 또 그래도 부산에서 갇혔을 때보다는 훨씬 안정적이네요. 그때를 생각하면서 아직까지 술집이 좀 열었으니까 조금 여기서 더 대기를 해볼 거고요. 혹시라도 나올 수 있는 콜에 대비해서 빠르게 누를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산에서 조금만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좀 기다리려고 피씨방을 들어와가지고 혹시 수도권 가는 게 있냐고 제가 카카오 함께 이동하기로 지금 올려놨는데 다른 기사님 한 분이 전화가 갑자기 오셔가지고 어, 서산 시내 나가야 된다고 그쪽까지 픽업을 해주신다고 지금 그러셔가지고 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분을 만나서 서산 시내까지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픽업 지원이라고 지금 내용이 올라왔고, 보이시나요? 이거를 타고 지금 서산 시내로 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기다리시니까. 최대한 서두르겠습니다.
네, 지금 픽업 차량 타서 지금 가고 있고요. 어, 서산 시내 가도 콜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당진이 됐던 대전이 됐던 어디가 됐던 일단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서 죽으나 저기서 죽으나 같다는 생각으로 오늘은 좀 움직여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래도 그쪽이 가장 번화가라고 하니까 그쪽 가가지고 한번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할게요. 네, 저는 서산 시내에 들어와가지고 어, 처음으로 이동 노동자 쉼터라는 곳을 가봤는데 어, 생각보다 엄청 잘 돼 있더라고요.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 다 돼 있고 핫팩도 무료로 가져갈 수 있고 양말도 가져갈 수 있고 장갑도 가져갈 수 있고 어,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나라에서 만드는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해주는구나 하고 처음으로 놀랐고 처음으로 확인했고요. 어, 아무튼 사진을 좀 찍어놨는데 이거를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아무튼 여기 기사님들이 공유하는 걸 원하지는 않으셨는데 꼭 서산뿐이 아니라 어디든 다 있다고 하니까 좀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오자마자 잠깐 쉬려고 할, 하다가 당진 다시 올라가는 콜 잡았습니다. 한 사만 오천 원 되는 콜이고 어, 일단 당진 가서 수도권 가는 콜 한번 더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당진 도착해서 일단 터미널 근처 가장 번화가 있는 데까지 지금 이동했고요. 어, 오늘은 제가 운행을 하면서 구독자를 두 분이나 만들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아까 전에 픽업해주신 기사님도 그렇고 이번에 모신 손님이 그 예전에 대리운전 회사를 운영하시면서 기사 생활도 잠깐 하셨다고 얘기를 하셨고요. 지금 뭐 콜은 지금 전혀 없고 한 시 사십 분인데 여기가 그래도 가장 번화가니까 여기서 기다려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날씨가 좀 쌀쌀해졌어요. 이제 날씨가 좀 쌀쌀해졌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 트루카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조금 더 대기를 해보고 한 삼십 분이라도 콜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본 다음에 그리고 결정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출이 너무 적기 때문에 좀 더 해야 될 것 같고요. 없다 그러면 못하겠지만 있다 그러면 굳이 뭐 마다할 이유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전이 뜨면 대전을 갈 거고 부산이 뜨면 부산을 가겠습니다. 매출만 좋다 그러면 오늘은 어디든지 갈 생각이고요. 대신에 당진 시내에서 도는 거는 더 이상 그만 타고 싶습니다. 여기 더 구석으로 들어가면 이제 오늘은 아예 나오지도 못할 것 같고, 제가 지금 입이 막혀 있어가지고 좀 발음이 잘 안 좋은, 안 좋은데 일단 좀 대기해보고 콜 잡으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더 대기할게요. 네, 당진에서 두 시간 정도 고립됐었고요. 결국은 오늘도 운영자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집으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아, 한 두 시간 정도 전부터 차라리 그냥 자기가 좀 도와준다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오지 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이유는 워낙에 운전을 하는 거를 힘들어 하기도 하고 피곤해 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어떻게든 거기를 좀 탈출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평소 같았으면 그냥 거기서 피씨방 가서 나, 날을 새더라도 탁송을 타고 올라왔을 거예요. 근데 지금 시기적으로 저희가 매출이 빵꾸가 많이 나면 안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 나가야 될 돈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내일 매출을 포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좀 어쩔 수 없이 도움을 받았고요. 결국은 제 고집으로 인해서 시간만 두 시간 정도가 더 허비가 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뭐 좋지 않은 상황인데, 그래도 오늘 가야 될 곳, 가지 말아야 될 곳, 새로운 곳들을 좀 가보면서 조금 더 공부하고 배웠다고 생각을 하기로 했고요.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 말고는 지금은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가면서도 그냥 가기가 좀 애매해서 그 주변의 기사님들께 픽업 요청을 제가 하겠다, 픽업을 해드리겠다고 글을 올렸는데 가시겠다는 분이 없어서 둘이 이동을 하고요. 이런 부분은 좀 안타깝네요. 이렇게 한 번씩 도와주러 나오면 조금이라도 다른 분들을 좀 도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그런 도움도 없이 둘만 집에 가게 돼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리고 영상을 찍어둔 게 없어가지고 뭐 길지 않을 것 같아요, 영상이. 그러는 김에 조금 아까 만났던 기사님이 해달라고 하신 말씀, 요거 한 가지만 좀 전달을 하고 싶어요. 아까 전에 제가 손님으로 태웠던 분 중에 한 분이 대리기사를 했다고 제가 영상에서 얘기를 했는데, 아까 전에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이런 일이 있었다, 이거를 영상에서 좀 얘기를 해줘라 했던 내용입니다. 대리기사를 할 때 뒤에 여자 손님이 타셨대요. 그리고 나서 어, 뒤에를 쳐다보지 말라고 부탁을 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운행을 하던 도중에 뒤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 기사님은 몰랐겠죠. 그리고 여성분이 잠이 드셨는데, 제가 뭐 본 것도 아니고 들은 얘기이기 때문에 정확한 내용을 설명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 기사님 하시는 말씀이 양반 다리를 하기 위해서 여자가 치마를 위로 올린 것 같다. 뭐 그냥 어차피 스타킹 같은 게 다 신고 있었고 뭐 그런 상황에서 양반 다리를 하고 싶었는데 치마가 짧아서 안 올라가니 그걸 위로 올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스타킹도 좀 약간 나간 상태였고 올이 나갔다 그러나요? 그런 상태였고 했는데 여자가 자고 일어나서 치마가 올라간 걸 확인을 하고 대리 기사가 자기한테 몹쓸 짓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경찰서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대리기사는 영문도 모르고 기사님은 영문도 모르고 아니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그 오리 나간 것까지 해서 결국은 엄청 오랜 시간 동안 뭐 법원도 다녀오고 재판도 받고 하셨던 걸로 들었어요.
잠시 후
결국은 그 오리 나간 쪽에 디엔에이 검사까지 하셨다 그러고 자기 디엔에이가 안 나와서 무죄 판정을 받았다고 하시는데 너무 힘들었다고 하시고 그 일을 계기로 대리기사를 그만뒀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백 육십 백
그런 얘기를 좀 해달라고 했던 이유는 대리기사들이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쓸데없는 것에 휘말려가지고 그렇게 난감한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 있고, 물론 블랙박스나 bodycam 이런 시스템이 다 돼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게 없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시속 육십
저도 좀 그런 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일을 하면서 저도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런 일이 혹시나 있으면 그때 좀 극복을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해봤, 해봤는데 어, 아무래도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만에 하나를 대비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킬로미터입니다.
이 얘기를 꼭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그냥 전달만 하는 거고요. 뭐 제가 보지 못했고 경험하지 못했으니까 뭐 긴 얘기는 못하겠어요. 근데 아무튼 대리운전을 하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잘못하지 않은 것 역시도 뒤집어 쓸 수 있는 상황들이 있다. 저한테 전화 오시는 기사님들 중에 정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뭐 되도 않는 손님이 다쳤다는 분도 계시고, 뭐 긁지도 않았는데 손님이 대리기사가 긁었다고 하는 분도 계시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해서 일을 하는 것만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오늘 매출은 이십만 원이 조금 넘었는데, 제가 오늘 매출이 떨어졌던 요인을 생각을 하면 아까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당진에 떨어졌을 때 아산 가는 콜을 못 잡았던 게 가장 큰 페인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고, 대신에 오늘 하나 더 느낀 건 욕심을 어느 정도까지 부려야지 너무 심하게 부리면 안 되겠다, 이런 것 또한 느꼈습니다. 아산을 갔다 그러면 삼십오만 원 이상은 무난하게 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후회는 어차피 늦은 거고 좋은 공부를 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내일도 탁송부터 시작을 해서 일을 할 거고요. 오늘 지금 시간이 벌써 네 시가 넘었기 때문에 또 일찍 나오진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노력을 해서 할 거고, 뭐 부족한 매출들 메, 메꿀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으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한 번 더 얘기 드리고 싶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